첫 번째 뇌피셜, 미지가 호수의 집에서 아침에 깨어나 당황하는 모습. 이거 완전 육아의 침대 흑역사 시즌2 같은데요. 근데 호수의 집에서 자게 된 계기가 뭘까? 혹시 비오는 밤에 미지가 갈 곳 없어서 호수가 재워줬다거나 술김에도 진심 터드린 거면? 여기서 반전. 미지가 호수의 집에서 정체를 들킬 단서를 남기면, 예를 들어 미지의 밝은 옷 스타일이나 호수에게만 했던 과거 이야기가 튀어나와 호수가 너 미래 아니지라고 의심하면. 두 번째 뇌피셜, 미래가 세진의 농장 제안에 응하며 두솔리 정착을 선언하고 세진이 고백할 가능성. 8화에서 세진이 별 보러 가자며 미래에게 새 삶을 제안했죠. 예고편에서 나 여기 남을지도 몰라는 미래가 서울의 완벽주의 삶을 버리고 두솔리에서 자유를 선택할지도 모른다는 떡밥이에요. 혹시 세진이 미래의 정체를 눈치채고 너 진짜 미래 아니지? 라고 물으면. 세 번째 뇌피셜, 김옥희가 미지와 미래의 살 바꾸기 비밀을 완전히 눈치채고 폭탄 추궁할 가능성. 8화에서 옥희가 자매의 추억을 떠올리며 모성을 깨우기 시작했죠. 신 뇌피셜 하나, 옥희가 미지와 미래를 구별할 단서 너희 언제부터 바꾼 거야? 라고 따지면 이 반전 기대됩니다. 마지막 뇌피셜, 예고편에서 미지가 로사와 대면하며 당황하는 장면이 나왔죠. 혹시 로사가 미지와 미래의 아버지와 관련된 비밀, 예를 들어 아버지 죽음에 숨겨진 진실을 알고 있다면?